최근 대만 동부 지역에서 규모 육 점 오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대만 지하철 운행이 일시 중단되고 티에스엠씨 공장 직원들이 대피하는 등 혼선이 빚어졌습니다. 이십사일 로이터 통신 등 외신은 오후 한 시 십이 분에 대만 북동부 이란현에서 남쪽으로 이십이 점 칠 킬로미터 떨어진 나나오양에서 진원의 깊이 육십육 점 팔 킬로미터에서 규모 육 점 오의 지진이 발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진이 발생한 뒤 대만 지하철은 운행을 일시 중단했는데 대만 철도청은 선로 검사를 수행하기 위해 운영을 멈췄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삼성전자와 파운드리 분야에서 경쟁관계에 있는 티에스엠씨는 이번 지진으로 일부 근로자를 대피시켰다고 전했습니다. 티에스엠씨 관계자는 대만 북부 신주 과학단지 내에 있는 티에스엠씨 공장 직원이 회사 절차에 따라 지진 동안 대피했다라면서 모든 안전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이번에 발생한 대만 지진으로 대만 타오위안에 위치한 미국 기업 마이크론의 일부 공장은 가동을 중지했습니다. 가뜩이나 반도체 품귀 현상이 여전한 가운데 마이크론의 공장 가동 중지로 글로벌 반도체의 추가 수급 불균형에 따른 가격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마이크론은 성명을 통해 지진이 타오위안에 있는 마이크론 시설의 생산에 영향을 미쳤다며 모든 직원들은 안전하며 현재 관련 영향을 평가하고 정상적인 생산으로 돌아가기 위한 적절한 단계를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마이크론의 타오위안 공장 셧다운은 글로벌 D램 공급에 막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타오위안 공장은 마이크론 D램 생산량의 삼십오 퍼센트, 전 세계 D램 생산 능력의 약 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공장 가동 중지로 팹 생산량이 일시적으로 제한되면서 D램 공급 감소로 이어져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이 제기됩니다. 업계 관계자는 지진이 발생하면 일반적으로 팹이 폐쇄 프로세스를 거쳐 생산이 중단되고 다시 시작하는데 일정 시간이 필요하다며 이는 일반적으로 빠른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지만 이천이십 년 발생한 대만 지진에서 마이크론은 최소한의 생산 손실에 그친 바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환태평양 조산대에 위치한 대만은 일본과 더불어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곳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앞서 지난 이천십육 년엔 대만 남부에서 발생한 지진으로 백 명 이상이 사망했으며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규모 칠 점 삼의 지진으로 이천 명 이상이 사망하기도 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에는 대만 북동부에서 규모 육 점 칠 지진이 발생하여 당시 티에스엠씨 공장은 장비 점검을 위해 생산 라인을 일시 중단한 바 있습니다. 이번 대만 지진으로 인한 대만 내 반도체 및 파운드리 업체들과 달리 지진 피해로부터 자유로운 삼성의 점유율 상승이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